안녕하세요, 러브입니다. 오늘은 제가 캐나다가 아닌 한국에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개인적인 사정으로 몇 개월 정도 한국에 좀 머물렀다가 다시 캐나다로 가게 될 것 같아요. 한국에 들어오면서 가장 먼저 들렀던 곳이 여기입니다. 정말 기다렸다가 간 건데, 왜냐하면 1년 전쯤에 이 G703 이 휠이 고장이 나서 교체를 했는데, 캐나다에 간 이후에 요 두 버튼이 고장이 나는 바람에 거의 사용을 제대로 할 수가 없었어요, 이거를. 그래서 결국에는 이걸 거의 모셔뒀다가 이번에 한국에 들어오면서 이제 버튼을 수리했는데, 1년 전에도 이 영상 올리는 걸 거부하셨기 때문에 한번 다시 여쭤봤어요. 그랬더니 이번에는 일부만 공개하는 걸 허락해 주셨고, 이번에는 장소가 어딘지 그리고 상호가 뭔지 그걸 다 공개해 드릴 예정입니다. 자, 가시죠. 사실 아까부터 설명해 주신 게 다 찍고 싶었어요.
그건 안 해요.
예?
그건 기업 비밀이에요.
그렇게 되는 건가요 또?
남들은 저런 방식으로 안 해요.
아, 그럴 수 있겠구나.
그리고 이 분해하는 것도 남들하고는 전 다르게 분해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를 보여준다는 자체가
아, 그러면은 사실 제가 이걸 찍고 싶었던 이유는 그거예요. 저한테 이제 또 이제 이걸 물어보는 사람들한테 여기를 추천하는 그 이유를 이제 설명하기 위한 거예요. 여기는 이렇게 다양한 스위치를 가지고 소비자가 직접 보고 확인해서 골라서 할 수 있게끔, 그냥 가면 무조건 이 스위치 그냥 무작정 달아주는 게 아니라, 사장님은 그때도 저한테 설명 잘 해주셨지만 지금도 보면 그때도 더 늘어난 것 같은데 종류가 <laughs> 이 많은 종류들을 내가 직접 눌러보고 느낌을 내가 가장 원하는 거를 선택해서 작업을 해주신다는 거, 이게 엄청난 메리트가 있는 거거든요.
맞아요. 한두 개 더 늘어났어요, 종류가.
제 마우스가 여기서 두 번째 회생을 하네요, 이제. 이게 어디 거라고요?
옴론차이나 나오시거든요.
아, 옴론차이나 옷이. 이게 원래 건가요? 아니면 이게 원래 건 거죠?
그게 원래 거예요.
이게?
예, 원래 거를 분해하는 모습이고, 요거는 이제 교체된 거고.
이게 제품이 뭐예요? 골드 TTC인데 골드 버전.
이게 기본 상태의 이제 인코더 클릭음.